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이 다시 모으는 것, 다시 말하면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 모이는 것은 그 기쁨이요, 결혼식의 기쁨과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아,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여호와께서 야곱을 속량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구속하였으니, 삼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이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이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근심한 후에 기쁨을 얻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일 장 삼 절에 대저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하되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광야로 에덴 같고 그 사막으로 여호와의 동산 같게 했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니. 똑같은 말이 탕자가 돌아올 적에 큰아들이 무슨 소리를 들어요. 풍류 소리. 결혼식의 기쁨의 날과 똑같습니다. 탕자가 돌아옵니다. 또 계속해서 예레미야서 삼십삼 절에 보니까 아까 계속해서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그 다음에 뭡니까? 신랑의 소리, 또 누구 소리? 신부의 소리. 신랑 나오지, 신부 나오지. 이게 무슨 장면입니까? 결혼식의 기쁨이에요. 결혼식의 기쁨. 그래서 히브리적인 관점에서 예수와의 재림은 흩어진 이스라엘의 양들이 모아서 그 기쁨을 결혼식의 기쁨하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오시면 뭘 합니까? 결혼 만찬을 갖죠. 어린 양의 혼인 잔치에 참여합니다. 그래서 제 마지막 때에 토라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알고 이스라엘의 나라 중에서 무리를 알고 그들이 토라를 떠난 상태에서 흩어졌고, 이제 마지막 때 예수께서 양떼들을 불쌍히 여기시 긍휼에서 다시 회복하고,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마지막 때 예수께서 메시아닉 왕국을 세우시는 예수와의 사명, 예수와의 메시지, 예수와의 역할, 이것이 전부 우리 토라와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지금 제가 정리를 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까 신랑 소리, 신부 소리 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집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로 돌아와서 처음과 같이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에 이 포로 생활로서 돌아온 것은 토라로 다시 돌아온 겁니다. 전부. 토라를 떠난 것은 포로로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탕자는, 에브라임은, 그 다음에 토라를 멀리했던 교회는 이제 결혼식 축제 기쁨으로 아버지에게 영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영접하는 장면을 한번 보십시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 참 더우니까 크게 읽습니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니 하나 계속해서 아버지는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이 기쁨과 이 결과를 위해서 야훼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토라를 회복하십니다. 토라 회복의 결과. 탕자는 토라를 떠나서 은혜만 좋아해가지고 축복만 누리려고 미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가지고 나아갔다가 전부 탕진했습니다. 그래서 그 탕진하는 것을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은 토라를 회복하는 겁니다. 토라를 회복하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십시오. 제일 좋은 옷, 손에 가락지. 탕자는 신발도 못 신고 온 것 같아. 발에 신은 신고 보니까 끼쩍 말랐어. 한우를 잡아오더라. <laughs> 최고로 좋은 스테이크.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그래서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저희가 즐거워하더라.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예수께서 회복하셨습니다. 이것이 토라 회복의 축복이에요.